춤추자 춤추자 춤추자.
와, 친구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성경학교예요. 친구들도 함께 기대하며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었죠? 어, 친구들 성경학교 들어가기 전에 우리들의 첫 번째 약속! 전도사님이랑 똑같은 옷 다들 입었나요? 봅시다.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예뻐요. 자, 그럼 친구들 신나게 즐겁게 여름 성경학교 속으로 들어갈 준비 다 되었나요? 유아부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 시작할 준비 됐나요? 좋아요. 자, 그럼 우리 여름 성경학교 속으로 출발해 봅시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고 외쳐볼까요? 하나, 둘, 어, 친구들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전도사님한테도 들리도록 더 크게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출발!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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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날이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유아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꽃재교회에서 처음으로 하는 가정성경학교를 시작하는 날이에요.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와 우리 가족 모두 함께 믿음을 지켜가는 우리 집 성경학교가 되게 해주세요. 그 어느 곳에 있던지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곳에 성령님이 함께 해주세요. 옛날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용하신 말씀을 배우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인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그 가족이 보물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행동하게 해주세요. 오늘의 예배를 정성을 다해 드립니다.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여기는 사랑이의 방이에요. 우와, 사랑이의 방에는 인형들이 엄청 많네요. 친구들 방에도 인형이 있나요? 사랑이네 방에는 어떤 인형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어, 저기 저기 곰인형이 있네요. 우와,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인형도 있어요. 꿀꿀 돼지 인형도 있고 깡충 깡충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토끼 인형도 있어요. 어, 그런데 저기 있는 저 인형은 뭐지? 저기 저쪽에 인형이 또 있어요. 아하, 저 인형은 사랑이와 엄마가 함께 정성 들여 만든 인형이래요. 그래서 사랑이는 저 인형이 너무너무 소중하대요. 친구들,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는 것을 특별하다고 말해요. 우리 친구들도 특별하게 여기는 것이 있나요? 사랑이는 많은 인형들 중에 사랑이가 직접 만든 인형을 특별하게 여겼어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께서도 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하게 여기시는 사람이 있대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특별하게 여기실까요? 우리 말씀 속 부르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볼까요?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 주께서 땅 위에 있는 많은 백성 가운데서 너희를 선택하여 당신의 귀중한 백성으로 삼으셨다. 신명기 십사 장 이 절 말씀. 아멘. 지난주에 배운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사람들의 종이 되어 고통받으며 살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울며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괴롭히는 애굽 사람들에게서 우리를 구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떨기나무 아래에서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셨어요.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 도착했을 때 애굽 군대가 백성을 뒤쫓아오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앞은 바다에 가로막히고 뒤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어서 갈 곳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하지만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팡이를 번쩍 들자 홍해가 쩍 하고 갈라졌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밟으며 홍해를 건널 수 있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의 뒤를 이어 애굽 군대가 홍해를 건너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바다를 다시 덮으셔서 애굽 군대는 모두 홍해에 빠지고 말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놀랍게 구원하신 일을 똑똑히 보았어요. 그뿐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이끌어 주셨어요. 여러분, 이곳에 장막을 칩시다. 애굽을 떠난 지 벌써 삼 개월이나 지났어요. 그리고 드디어 시내산에 도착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온 모세는 시내산 위로 올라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 말을 전하여라. 너희는 내가 애굽 사람에게 한 일을 다 보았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어떻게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지도 다 보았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모든 백성 가운데 내가 택한 특별한 백성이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사랑으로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친구들, 이 세상에는 아주 아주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고 다른 나라에 사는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의 모습이 다르고 사는 것도 다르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 모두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기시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가 특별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내가 똑똑해서? 내가 몸이 튼튼해서? 또 내가 예뻐서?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구원하시고 세상이 하나님을 알도록 나를 사용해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특별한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우리 모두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사람임을 꼭꼭 기억하는 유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친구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우리 친구들 예쁜 손은 꼭 모으고 눈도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은 여름성경학교 첫째 날이에요. 이렇게 가정성경학교를 통해 온 가족이 함께 여름성경학교에 참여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정성경학교를 통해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사랑하게 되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가정성경학교에 참여하는 각 가정마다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더 큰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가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꼭꼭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전하게 해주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우리 유아부 친구들 즐겁고 안전한 여름 성경학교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부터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라는 주제로 유아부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말씀으로 신앙이 쑥쑥 자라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소중하게 생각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가정의 교사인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지혜를 주셔서 말씀이 살아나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지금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 유아부 여름성경학교는 오늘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성경학교 기간 동안은 예배 시간에 여름성경학교 티셔츠를 입어주시고 예배 후에 진행되는 팔월 구일이라고 쓰여있는 활동과 공과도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인증샷도 꼭꼭 보내주세요. 그리고 출석 체크 중입니다. 예배를 드리신 분은 가-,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담임 선생님께 말씀해주세요. 그리고 가정성경학교에 참여하는 우리 친구들의 예배드리는 사진과 영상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하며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친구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들. 김보경 선생님이에요. 너무너무 즐겁고 신나는 가정성경학교 첫째 날. 오늘은 나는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사람이에요. 우리 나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나 인형을 꺼내 볼까요? 어, 친구들, 나 인형 가슴에 글씨가 적혀 있네요. 선생님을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나. 이번에는 나 인형의 얼굴을 보세요. 여러분과 닮았나요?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지금부터 인형을 뒤집어서 거울지를 붙여보세요. 여러분의 얼굴을 비춰볼 수 있는 나 인형을 완성해 보아요. 와, 나 인형이 완성되었어요. 완성된 나 인형에 이름을 써볼게요. 짜잔! 친구들, 이번에는 동그란 종이를 볼까요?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 사람들 가운데 선생님이 말하는 사람을 찾아서 손가락으로 짚어보세요. 안경을 쓴 사람은 어디 있나요? 치마를 입은 사람은 어디 있나요? 가방을 맨 사람은 어디 있나요? 곰 인형을 안고 있는 사람은 어디 있나요? 친구들 다 찾았나요? 많은 사람 위에 거울 속 내 모습이 보이도록 나 인형을 올려놓아 보세요. 한번 들여다볼까요? 와, 많은 사람들 속에 내 모습이 보이네요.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유아부 친구들을 특별하게 택하셨어요. 하나님이 특별하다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특별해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부르면 네 하고 대답해 봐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택하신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은 여러분을 특별하게 사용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은 특별해요. 우리 활동지를 뒤집어 볼까요? 환한 빛 주변을 반짝반짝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보세요. 예쁜 배경에 나 인형을 내 얼굴이 보이도록 올려놓으세요. 와, 나의 모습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하나님이 택하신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특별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친구들이 특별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을 특별하게 사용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 모두 내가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기로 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친구들. 정재경 선생님이에요. 너무너무 즐겁고 신나는 가정성경학교 첫째 날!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나는 특별해요 가랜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 생일 파티를 해본 적 있나요? 생일 파티나 멋지고, 멋지게 꾸미고 싶을 때 이런 가랜드를 사용해요. 자, 가랜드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다 같이 읽어보아요. 나는 특별해요. 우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를 사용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멋진 가랜드를 만들어 볼 건데 우리 이런 준비물이 필요해요. 집에 있는 색연필, 가위, 그리고 테이프. 자, 이제 선생님이랑 멋지게 가랜드를 만들어 볼까요? 출발! 짜잔! 완성! 친구들, 완성된 가랜드를 양손에 들어볼까요? 우와, 나는 특별해요! 라는 멋진 가랜드가 완성되었어요. 이 가랜드를 볼 때마다 그래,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야 라고 생각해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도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 가랜드를 예쁘게 벽에 붙여주세요. 자, 그럼 다 함께 외쳐볼까요? 나는 특별해요.